오늘 또 경기를 또 두고 봐야죠. 네.
그렇습니다.
네. 또 파워가 있거든요.
네. 정영식의 서브. 아, 정영식.
네, 저거죠. 정영식 선수는 먹질 않는다.
<laughs> 예.
네, 이런 표현이 맞을 정도로 굉장히 정확도가 뛰어난 선수입니다.
더군다나 또 디펜스 능력도 뛰어나고요.
네, 연결력이 아주 뛰어난 선수거든요.
네.
쉽게 먹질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정영식 선제. 다시 한번 정영식 또 갑니다.
네, 그렇죠. 네, 보시죠.
야, 예.
정영식 선수 강하게
들의 서비스 게임에서 두 개씩 두 개씩 주고받습니다. 정영식.
대한 적응을 가져야 됩니다. 일단 최대한 네, 안정성이 네, 가 가지고 가느냐, 이게 관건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박정우 깊숙하게 정영식 받습니다.
네, 코스도 깊고요.
또 정영식.
네, 코스가 더 깊어요.
야, 네. 자, 박정우가 정영식을 상대로 버텨줘야 되는데 정영식 받지 못합니다.
네,
일단은 첫 번째 게임 팽팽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 정영식 걸렸어요. 네. 기습적인 서브였고요. 걸리고 마는 박정우입니다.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저런 변화를 줄 수 있거든요.
네.
네.
자, 이번에도 버텨요. 공격.
아, 네, 지금 정영이 이렇게 보냈을 때는 이렇게 올 것이라는 게 벌써 예상되고 움직이는 거거든요.
예. 예.
네.
자, 이번엔
또 정영식 선수의 어떤 구질을 적응하는 게 네, 필요합니다.
네. 자, 정영식 오늘 컨디션이 좋아 보이는데.
그렇게 하죠. 그렇죠.
예.
네. 박정우 선수 흔들리잖아요. 본인이 강하게 하면 들어오는 건 더 강해지거든요. 네.
야, 이번에는 정영식이 또 한번, 어제도 그렇고요, 오늘도 그렇고 정말 경기 운영 자체를 네, 깔끔하게.
네. 네.
첫 번째 게임 정영식의 게임 포인트. 첫 번째 게임 가지고 갑니다.
네.
11대 6입니다. 정영식 바로 공격.
그렇죠. 일단 예, 결국 나를 안 맞춰줄 것이라는 게 예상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다 그러면 큰 기술, 큰 뭐 화려한 득점보다는 작은 것을 일단 실점 안 한다는 생각으로 경기를 풀어 나가야 되겠죠. 네.
첫 포인트도 거의 블럭으로 득점을 했잖아요.
네, 그렇죠. 지금도 네, 빨라질 수 있거든요.
예. 네.
워낙 정영식 선수가 빠르기 때문에 더 그렇게 가져가야 되지 않나 이렇게 봐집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번엔 나감을 가지고 있고 실력도 가지고 있는 정영식입니다. 자, 바로 동점으로 가는.
코스로 잘 보낸다는 거. 이게 상당히 중요한 요소거든요.
예. 그렇죠.
네.
더군다나 컨디션이 좋으니까요. 2대2.
자, 정영식 바로 공격으로 가는군요.
네. 네.
오히려 그게 더 상대를 불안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잘 섞어서 이렇게 경기를 하잖아요. 네.
네.
자, 네.
네. 자, 3대3입니다. 박정우.
네. 자, 이것도
네, 이번에 박정우 나갔어요. 그래서 이 볼에 라켓에 볼을 많이 묻혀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네.
자, 낙대 포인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네.
그렇죠.
바로 탑스핀을 걸어봤는데,
얘기할 수 있죠.
자, 정영식 선수가 이번 대회
네. 과정들, 훈련을 아무래도 대표팀보다 좀 느슨할 수 있거든요.
네.
그런 상태에서 경기력이 좀 저하되거나 이런 모습을 보였었죠. 사실 지난 프로리그 때 강력한 모습이 아니었는데.
예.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약간 대표팀 내려놓으면서 리프레시 되는 것도 좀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네. 그 선수가 또 살아나줘야 미래에셋 대우의 어떤 그런 강력한 전력이 되거든요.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강합니다.
네. 정영식, 사실 정영식 선수.
아, 재충전한 정영식이 이번 대회 돌아와서 아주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저렇게 또 활약을 함으로 해서 또 우형규라든지 박규현이라든지 장성일이라든지 이런 신예 선수들이 그런 걸 보고 또 그걸 이기고자 또 열심히 하지 않습니까? 그럼 경기력이 더 좋아지는 거죠.
네.
네.
그렇죠. 자, 이번 이어집니다. 자, 박정우도 여기서 좀 더 좁혀가야만 두 번째 게임 가능성을 볼 수 있는데요. 자, 나갔어요, 정영식.
세계적인 선수들도 그런 상황을 만들면 안 되죠.
그렇죠.
방심을 한다든지 쉬운 볼을 갖다가 쉽게 범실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늘 조심하고.
네. 참, 탁구는 본인이 흔들리면 상대는 또 기가 살잖아요.
그렇죠.
자, 그런 점들이 또 상호작용이 되기 때문에.
자, 지금
렛. 다시 한번 정영식 10대7 석점 리드. 그리고 게임 포인트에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야, <laughs> 절묘하게 들어가 게임이 시작됩니다.
아, 네. 네. 지금, 예, 박정우 선수 가면 본인이 이제 강점이라는 게 강한 파워가 있잖아요.
걸렸어요. 네. 네.
그것까지 살려갈 때까지의 과정은 견뎌줘야 되고, 노림수를 가지고 하나 강력하게 공격하는 거. 그러면 이제 정영식은 그걸 의식하죠.
예.
강한 걸 의식해서 안 맞을.
자, 저런 범실이 나올 때마다 박정우는 더 부담이 되거든요.
네. 아깝죠. 그렇죠. 아깝죠.
네, 아깝고요.
네. 자, 이걸 중심으로 옮겨놓고 빠르게 또 흐트러 놓는 이런 득점이거든요.
네.
네.
자, 이번에도 그러려고 했는데
네.
정영식 걸렸어요. 자, 정영식도 바로 뒤에 또 복식해야 되잖아요.
네. 네.
확실하게 정영식 입장.
게임이라도 자꾸 뭔가 이 분위기를 바꿔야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정영식을 약간 흔들 수 있는 그런 상태로 지금 가져가야 되는데,
자, 앞선 매치도 박강현이 졌기 때문에 박정우의 어깨가 무겁습니다.
네.
아, 그러나 정영식의
이런 상태 같아요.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 갈 때는 역시 정영식의 그 작전이 있다. 네.
그렇군요.
그래서 박정우는
5대4. 정영식의 조금 전 아쉬워하는 상황이 있었고요. 이번에 나갔어요. 박정우.
주도권은 정영식이 많이 가지고 갑니다.
네. 5올 5대5. 자, 마탑 스핀 대결. 정영식, 이번엔 정영식이 걸렸습니다.
아, 네.
정영식 또 걸렸어요.
그렇죠. 네.
네. 자, 바로 또 공략을 해버리는 박정우. 박정우 다시 강하게 이번엔 걸려.
아,
정영식이 쫓아왔습니다. 6대8. 자, 한 점 차예요.
아, 네.
한 점 차입니다.
바로 공격을 하고, 그렇지 않고는 빠르게 백으로 밀어가는 거거든요.
자, 이번에 한번 볼까요?
빠르게 가거든요. 예.
예, 빠르게 갔네요.
저거거든요. 네. 이게 빠르게 넣었을 때는 무리하게 되고 그 상태를 맞이하게 되거든요.
아, 네. 그렇군요.
네.
자, 결국 동점이 됐어요. 박정우의 반격. 참 포인트 박정우가 앞서 있습니다. 9대8. 서브 득점. 정영식 8대10 뒤져 있습니다. 나갔어요.
아, 네.
끝내지 못했던 박정우의 게임 포인트.
아, 좀 잡았네요.
네.
네.
<laughs> 네 번째 게임 그 과제를 잘 해결하면서 또 가져갈 수 있을지.
네.
자, 정영식 입장에서는 이제 더 이상의 게임을 내주고 싶지 않을 겁니다. 정영식의 서브. 박정우 몰아붙입니다.
그렇죠. 연결. 아, 네. 코스 변.
네, 이 엔드라인 쪽에 걸치면서 들어갔습니다.
네. 네.
네. 일단 한 포인트뿐이지만 박정우의 첫 포인트는 상당히 좋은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도요.
네, 좋죠. 네.
포인트 앞서 있는 박정우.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지금 뭐 박정우.
좀 다르게 출발을 하고 있고 다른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아, 이번에는 넘기지.
네.
네 번째 게임 첫 득점을 정영식이 했고요. 자, 이번엔 네트를 넘기지 못했네요. 박정우 공격 성공!
네. 수 있고, 그러면 다음에 자기가 칠 때 여유가 있어요.
아, 그렇군요.
네. 그냥 빨리 오는 서브를 고, 그리고 받아오는 걸 자기가 다시 또 치기가 한결 여유 있고.
그렇죠.
네.
자, 이번에도 서브 득점이에요.
네.
정영석.
변한데도요.
이 분위기를 확 바꿔놓네요.
네. 지금 박정우가 그런 포인트가 지금 한두 개 나왔기 때문에 지금
네. 달라진 모습으로 돌아와서 포인트를 계속 만들고 있는데 이번에는 나갔어요.
7대3 넉점 앞서 있는 박정우. 박정우 공격. 정영.
이 서브 게임을 꼭 잡아야
네.
유리합니다. 네, 그렇죠.
자, 서브 득점.
네. 마지막까지 상대방한테 그 여지를 주는 거거든요.
알 수 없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늦췄죠? 그렇죠.
아, 네.
네. 방금도 네.
타구들로 재미를 많이 보고 있어요.
그렇죠. 효과 보고 있죠. 네.
네. 효과 만점입니다.
네.
자, 그러나 이번에는 본인의 적응할 필요가 있고 적응하지 못하면 지는 거죠.
네. 준비하고 있어야죠.
네.
네.
9대5입니다.
네.
정영식이 나갔어요.
그렇죠. 네. 이런 스코어를 유지하고
파이널로 이 경기를 이끌어갈 가능성이 높아져 있습니다. 자, 그러나 정영식 한 점 만회.
네. 굳이 어렵게 할 필요 없습니다. 네. 그렇죠. 네.
자, 이렇게 살짝 넘겨서 게임.
저는 절대 무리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마지막 파이널 게임이 출발했습니다.
그렇죠. 네. 견디고 그렇죠.
박정우, 정영식 바로.
아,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아, 네.
네. 한 동작으로
1대1. 네트 걸리고 맙니다.
살려야 돼요.
자, 정영식의 서브. 자, 또
아, 네. 불리함을 느끼고 박정우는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죠.
본인도 물러서면서 알고 있을 텐데, 아, 이번엔 테이블 앞에서
네, 좋습니다. 네, 좋았어요. 졌기 때문에 이제 어려워진 2번인데요. 박정우가 또 이거를
잡아내면, 네.
잡아내면 또 경기는 완전히
여기서 박정우가 잡는다면 훨씬 더 분위기는 수자원공사가 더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네,
더 좋아지고 있는 박정우입니다. 박정우의 서브.
잘 받았어요.
정영식 올렸습니다. 박정우! 저거를 저때 사용하려고 좀 아껴둬야 되는.
아, 예.
예.
뭐 아낀다는 표현도 뭐 맞을 수 있죠.
<laughs> 네.
네. 좀 아껴야 되죠. 네.
모든 걸 다 카운트할 수 없으니까요.
견뎌야죠. 그렇죠. 그렇죠.
자, 대결 여기서 4대5.
네. 네. 아, 좋았네요.
박정우의, 자, 김택수 감독은 뒤에서, 그리고 벤치에는 오상은 코치가 지키고 있는 미래에셋증권입니다.
아, 그래요.
네, 정영식 돌아와 있습니다.
자, 잘했죠?
짧게 박정우 공격 성공합니다.
아, 네, 그렇죠. 네.
깊숙하게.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박정우가 좋은 흐름을 다섯 번째 게임에 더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네. 가죠. 그렇죠.
박정우, 정영식 버팁니다. 정영식 공격. 정영식은 한 점 만에 한 점 앞서 있는 박정우.
아, 실수예요.
나갔어요. 동점. 신중한 정영식.
어우, 또 미스.
오, 걸렸어요. 걸리고 말았습니다. 자, 이번엔 8.
아, 잘 지켰어요.
박정우.
네.
네. 서는 좋은 흐름, 기회가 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박정우 하게 되는 건데 한 점이 남아 있습니다. 10대 7. 박정우 버텼는데 한 번 더 버티지 못하는군요.
아, 네.
대신 정영식의 서브 두 개, 두 개를 다 넣을 수 있을지.
아, 서비스.
아, 정영식.
아, 오늘 서비스가 이게 중요한 순간에.
네.